아멘.
능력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대능교회가 맡겨진 사명을 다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고 끝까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말씀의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단위에 세우신 목사님 장중에 붙들어 주시사 주님의 귀한 말씀을 전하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심령을 만져 주시사 귀한 말씀이 심령 속에 심겨져 자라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대능교회 주님께서 맡기신 두 목사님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사 모세와 아론과 같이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함께하여 주시고 영육간에 강건케 하여 주시사 부르신 그날까지 눈이 흐리지 않고 기력이 쇠하지 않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이 시간도 주님 앞에 감사드리오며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다 같이 룻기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룻기 일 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읽어봅니다. 시작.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듣고 이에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라 하여 있던 곳에서 나오고 두 며느리도 그와 함께하여 유다 땅으로 돌아오려고 길을 가다가. 아멘.
우리가 어, 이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소리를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슨 소리를 들었나 그랬더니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는 소리를 들었다 그랬습니다. 돌보셨다는 말은 하나님이 심방하셨다. 이제 우리가 그렇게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두 번째로는 무슨 소리를 들었냐 그랬더니 양식을 주셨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어, 첫째 소리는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자기 백성을 심방하셨다. 그 다음에는 심방하신 다음에 하나님의 심방은 우리에게 놀라운 역사를 일어나게 합니다. 이스라엘이 지금 어, 지금 이 에비멜렉의 가정이 왜 모압 땅으로 간 거죠? 네, 기근이 들어가지고 간 거잖아요. 흉년이 들었기 때문에 간 거잖아요. 흉년이 들었다는 건 뭐가 없다는 거예요? 양식이 없다는 것이에요. 먹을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양식 때문에 모압 땅으로 간 거예요. 먹을 것이 없어서 먹을 걸 찾아. 그러는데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심방을 하셔가지고 심방을 하신 다음에 뭘 해결해 준 거예요? 양식을 해결해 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양식을 해결해 줬다 이 말의 뜻은 바로 뭐냐 그랬더니 그들이 지금 현재 가장 필요한 것을 채워줬다는 말이에요. 지금 이스라엘 나라 백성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바로 뭐냐? 양식이에요. 그래서 양식을 가장 필요한 것을 주셨다. 그러고 난 다음에 가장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셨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 심방은 우리에게 굉장히 유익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세 번째로는 회복시켜 주셨다. 처음에 어, 양식을 주셨다는 것은 가장 필요한 걸 주셨다. 그 다음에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가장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셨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내가 가장 지금 현재 필요한 걸 회복시켜 주셨다. 이런 뜻입니다. 자, 우리 한번 욥기 삼십팔 장을 가볼까요? 여기다가 줄을 꺼 놓으신 다음에 예, 욥기 삼십팔 장입니다. 예, 욥기 삼십팔 장 어, 사십일 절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십일 절입니다.
하나님이 공급해 주셨대요. <laughs> 예, 하나님 심방 오셔가지고 하나님의 심방을 우리는 날마다 받아야 될 줄 압니다. 하나님의 심방만 하면 내가 필요한 게 다 채워져. 예, 그래갖고 하나님이 아, 자기 백성에게 심방하셔가지고 자기 백성이 가장 필요한 걸 공급해 주시고 채워주시고, 예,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셨는데, 우리 한번 욥기 삼십팔 장 사십일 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까마귀 새끼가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먹을 것이 없어 허우적거릴 때에 그것을 위하여 먹이를 마련한 이가 누구냐? 지금 하나님이 지금 욥한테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욥의 지금 세 친구들하고 욥하고 막 이야기를 하는데 하나님이 다 들으셨어. 우리 성도들이 모여가지고 이야기하는 것도 하나님 다 듣고 계셔요. 그래서 하나님이 들으시고 뭐라 그러냐면, 까마귀 새끼가 하나님을 향하여 뭐 한대요? 운대요. 까, 까 그러고 운대. 그래가 까마귀가 우는 게 바로 뭐냐 그랬더니, 이제 첫째는 사람도 그렇고 짐승도 그렇고 뭐가 고프면 우는 거예요. 배가 고프면 우는 거야. 먹을 거 달라고. 그런데 까마귀가 배가 고프다고 하나님을 향하여 아, 그런데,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말하는 거예요? 먹을 것이 없어 허우적거릴 때 그것을 위하여 먹을 것을 마련해 준 이가 누구냐는 거예요. 그것을 위하여 먹을 걸 마련해 준 이가 누구냐? 그러면서 이제 마태복음 육 장으로 가보, 바꿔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걸 이제 말씀의 짝이 여기 나오는 거예요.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예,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자, 이스라엘 나라 백성들이 양식이 없어 하나님을 향하여 울부짖을 때 까마귀의 울음소리를 듣고 내가 까마귀에게 먹을 걸 준다 이거예요. 그런데 하물며 내가 너희들의 울면서 기도하는 기도를 내가 안 들어주겠냐는 거예요. 우리는 오늘 하나님 앞에 내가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지금 당장에 나를 공급해 주지 않으면 안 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당장에 회복시켜 주지 않으면 안 될 것이 무엇입니까? 이걸 놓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울부짖어 기도하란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정말 우리 몸이 아파요. 근데 우리 몸이 아프면 여러분들 우리는요, 조그만한 상처가 나고 뭐 이래도 병원을 따르르 달려가. 병원을 우리가 의사를 불신하라는 건 아니에요. 너무나 조금만 아파도 그냥 약방에 뽀르르 쫓아가고 어 병원에 따르르 쫓아가고, 아니 그러면서 아니 왜 우리의 몸 아픈 걸 하나님 앞에 왜 기도를 안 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그러잖아. 네가 가장 필요한 게 뭐야? 네가 지금 가장 하나님 앞에 공급받아야 될 게 뭐야? 네가 지금 회복해야 될 게 뭐냐고 하나님이 우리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하나님 저 이게 이게 필요하고요. 이게요. 나 지금 건강이 회복돼야 되고요. 하나님 나 지금 물질도 필요하고요. 여러 가지다요. 그러면 뭐 하라는 거예요? 까마귀 새끼처럼 내게 하늘을 향하여 울어라는 거야. 울부짖으라는 거예요. 내가 우는 까마귀한테 먹을 걸 안 주겠냐? 까마귀한테 먹을 걸 주는데 하물며 너희일까 보랴. 내가 너희에게 공급을 안 해주겠냐? 우리의 가장 큰 문제가 바로 뭐냐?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는 것이 큰 문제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기도를 하되 애절한 마음으로 내가 기도하면 눈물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금요일 날도 이야기했지만 정말 자식을 위하여 우는 눈물의 액은 어느 무엇과도 값어치와 비교할 수가 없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때 우시기를 바랍니다. 예, 하나님 앞에. 아, 아니 제가 우리 이제 안 집사님이 아우 이렇게 쓰러져 가지고 이제 오셨는데 제가 엄청나게 놀란 게 뭐냐면, 아니 우리 문권사님이 아니 목사님 그러고 이제 제가 이제 기도하고 이제 오는데 권사님이 다리가 부러져가 여기 앞에 와가지고 요까지를 못 오시고 그냥 여기서 권사님이 주저앉는 거예요.
아, 이 모습을 제가 봤잖아요. 그래갖고는 이제 안 집사님 이제 또 기도하고 막 응급처치하고 그리고 일일구에 태워가 보내고 난 다음에 하나님 앞에 여기, 여기서 있는데 너무 눈물이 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아, 제가 참 안 집사님을 참 되게 사랑하고 있었구나. 우리가 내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나 안 사랑하느냐는 내가 위급한 일을 내가 닥쳤을 때 내가 제일 먼저 찾는 곳이 어디냐, 하나님을 찾느냐 누구를 찾느냐에 따라서 사랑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는데 아우, 너무 눈물이 나는 거야. 그래갖고는 강대상에서 막 일일구 가는 걸 보고 막 올라와 막 그러고 울다가, 아, 나 혼자 기도하면 안 되겠다. 권사님들한테 빨리 에스오에스를 쳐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권사님들한테 어, 전화하고, 예, 권사님 막 달려와가 같이 막 기도해 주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나 하나님 앞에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위경에 처해 있을 때, 우리가 어려운 일 닥쳤을 때 그때 우리가 하나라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아, 이게 지금 새끼손가락 하나가 아프면 내 몸이 전체가 다 아프잖아, 그죠? 아, 똑같이 우리가 아픔을 느끼고 그 문제 속에 내가 들어가서 함께 기도하고 있구나. 그런 것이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내가 필요하고 이럴 때 우세요. 울고 기도하세요. 하나님 앞에. 오늘 그러잖아. 까마귀가 나를 향하여 깍깍 그러고 먹을 걸 달라고 우는데 내가 그걸 어떻게 안 주겠냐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오늘 이십육 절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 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다 귀하지 아니하냐. 이렇게 주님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까마귀 공중에 나는 새도 먹이시는 하나님이 하물며 우리를 그것들보다가 더 귀중히 여기지 않겠냐는 거지. 하나님 너무 귀하게 여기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울부짖어야 됩니다. 자, 신명기 또 한번 가볼게요. 신명기 이 장 칠 절을 가보시기를 바랍니다. 신명기 이 장 칠 절. 이백육십이 쪽입니다. 구약성경 이백육십이 쪽.
예, 칠 절, 이 장 칠 절입니다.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하는 모든 일에 내게 복을 주시고 내가 이 큰 광야에 두루 다님을 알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을 너와 함께 하였으므로 내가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하시기로. 지금 우리는 이스라엘 나라 백성들이 광야 몇 년을 헤맸다고요? 광야를 사십 년을 헤맸대요. 우리가 지금 이 살고 있는데 내가 천국 가는 그날까지 우리는 몇 년을 이 땅에서 지금 사는지 몰라요. 이 땅에 살고 있는 동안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부족함이 없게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이 사람은 이만큼, 저 사람은 저만큼 내게 맞게끔 우리가요, 내가 항상 쪼달리고 힘들고 어려운 것 같았는데 이 일을 지나놓고 보면 하나님이 다 해주셨더라고. 하나님이 여기까지 살아오게 다 해주셨더라고요. 이게 바로 뭐냐, 광야길을 헤매는 동안에 나 혼자 헤매는 줄 알았더니 하나님이 이 광야길에 함께 해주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함께 해주면서 필요할 때마다 나에게 공급해 주신 하나님이셨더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팔 장 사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신명기 팔 장 사 절입니다. 신명기 팔 장 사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사십 년 동안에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고 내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이제 천국 가는 그날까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옷을 못 입게 벌거벗어 줄 것 같아요? 저도요, 장롱을 뒤져보면 뭔 옷이 그렇게 많아요? 이야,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이 어떻게 그렇게 때를 따라 의복들을 주셨는지 몰라. 여름 되면 여름 옷이 입을 게 있어요. 겨울 되면 겨울 옷이 입을 게 있어요. 봄, 가을 되면 그 때를 따라 옷이 있어. 이거 누가 해줬다는 거예요? 의복이 헤어지지 않게 내가 해줬다 하나님이 그러죠. 의복이 그러고 난 다음에 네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다. 네가 그냥 먹고 살기 위하여 네가 쫓아다니고 막 이럴 때 내가 너를 발을 상하게 해주느냐? 네 발 한번 봐. 네 발 상하지 않았어. 네, 네가 걷는 걸음걸음마다 내가 네 발을 붙잡아 준 거야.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붙잡아 줬기 때문에 내 걸음이 실족지 않았고 내 발이 부르트지 않았고 내가 넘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의 가장 필요한 걸 공급해 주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필요한 걸 회복해 주신다는 거예요. 이런 좋은 하나님을 저와 여러분이 믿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이 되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여, 나오미는 남편 죽고 하나님의 소리가 안 들렸습니다. 큰아들 죽어도 안 들렸습니다. 마지막 상속자 하나 남은 둘째 아들이 죽을 때 그때 하나님의 소리가 들렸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에게 심방하여 양식을 주셨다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소리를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날마다 우리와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에 심방을 해 주셔가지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필요한 걸 공급해 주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셔야 될 줄 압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말씀을 통하여 말씀했습니다. 나는 사십 년 동안 너희들과 함께 있어서, 그러나 너희들이 나를 의식하지 못해서 그렇지 나는 함께 있다고 주님이 말씀했습니다. 아버지, 늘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울부짖기만 하며 하나님은 채워주신다고 했습니다. 짐승 까마귀도 울 때 내가 먹을 걸 주는데 하물며 너희들이 울 때 내가 안 주겠냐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우리의 눈에 눈물이 마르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의 눈물이 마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의 걸음걸음마다 하나님이 지켜주셨사오니 실족하지 않는 발이 되도록 끝까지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제 예배를 마치고 저희들이 하나님 장례식장 가려고 합니다. 아버지, 이미 위로는 하나님이 다 해준 줄 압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이제 우리 주님께서 그 장례식장 속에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장례식을 무사히 잘 치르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전도사님의 빈자리가 많이 느껴졌습니다. 우리 모두 다 내 자리를 절대로 비우지 않는 그러한 우리 지킴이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정말 모두 다 무사하고 안전운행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이 세상에 하나님 신종 바이러스들이 너무나 변이를 변이를 거듭해가면서 우리 몸에 들어와 주인 노릇하고 우리의 생명을 앗아가려고 합니다. 아버지, 절대로 우리 대능교회 귀한 성도들 이런 질병과 상관없이 살아가도록 하나님의 성령님이 보호막을 쳐서 보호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